레인하트 디플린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오늘 플레 가냐?
야, 지금 오늘 2시간 남았는데 어떡해 가.
반지 오브 만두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그럼 다시 실버로.
지금 내가 존버를 하고 있잖아. 내가 오늘 되게 절망적인 시나리오가 머릿속에 그려지는 거야. 오늘 내일 난 방송을 하겠지? 오늘 내일 내가 방송을 하면서 세기말에 정말 재수가 없게 실버로 떨어져서 또 골드 승격전에 치르다가 개고통 받는 말도 안 되는 그런 시나리오가 머릿속에 그려지는 거예요.
레인하트 디플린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엔딩 스포당했다. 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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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하고 들어가야지. 간다고. 갑니다. 갑니다. 찍을 수 있잖아. 나이스. 레드 가자. 레드 가면 있을 것 같아, 탈리야. 게이드? 탈리야, 들어와. <laughs> 게이드 봐버렸쥬? 아, 이제는 가고 싶어도 못 가는 실버, 탈실버급. 아, 또 말 그렇게 해주시면 좋죠. 아니, 그렇게 얘기해주시면 좋은데. 아, 저도 가고 싶네요. 오랜만에 고향 냄새도 맡고 싶은데 한번 맡고 와가지고. 터져, 터져, 님들! 터져요! <laughs> 24% 갈까요? 아, 나 지금 4포인트 남았어. 아니, 나 분명히 정글, 진짜 정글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걸 했다고. 덕배야, 잘했으니까 실버 가서 다시 수련하자. 야, 내가 그만큼 수련했으면 됐지. 또 얼마큼 수련하라고. 야, 이 이상 수련하면 진짜 뭐 수련만 하다가 끝나는 것도 아니고. 여기 누구야? 아니, 세기말인데 왜 던져? 포기한 사람들이야? 아니, 세기말이면 빡겜하고 열심히 해서, 조금이라도 나은 티어를 받아서, 그런 생각이 없는 거야, 그냥?
감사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모두 다 거짓말 같아. 믿을 수 없잖아. 지금 이 모든 게 꿈이었음 좋겠어.
할 수 있습니다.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진짜 빡게임하는 거 보신 적 있어요? 3연승 유튜브각 보려고 내가 제 역대급 빡게임 보여드릴게요. 제 역대급 빡게임에서 3연승에서 승격전 따서 그냥 4연승으로 깔끔하게 다시 골드 올라갈게.
이게 아닌데 사는 게 이게 아닌데.
샷. 그분 무시하누 뭐하누. 스마로 죽은 것 같아. 스마. 아, 인장하려 그랬는데. 92포인트. 진짜 누가 보면 주작인 줄 알겠어. 아, 얘 좀 도와줘야겠네. 형님들 잘 보세요. 징크스가 왜 징크스인지. 족밥. 나는 협곡의 족밥. <laughs> 진짜 이거, 아. 와! 대박! 아, 나 근데 진짜 승급전 왔어! 나 진짜 미친 것 같아.
설마 3패하겠성 기대된다.
우리는 승격전입니다. 한 판이야, 한 판. 한 판이야. 이 한 판 때문에 내가 저번에 오수해갖고 진지, 그놈. <laughs>
신나게 달려보자. 리신 이라니 형 실버가 그렇게 좋아.
아니, 왜 그렇게 다들 이런 <laughs> 아니, 왜 다들 이런 반응이지?
이분 리신 잘하나요? 스킨 다 갖고 있네요. 준이 친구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왜 다들 이런 반응인 거야? 미드 인세키각. 안 돼! <laughs> 아, 나 창피해서 캠을 못 키겠어. 근데 이 상황은 솔직히 정말 창피합니다. 수치심이 드네요. 와, 리신이 이걸? 와, 님들 리신이 이걸? 아니야, 리신 잘했어. 아니야?
네. 아, 세탁 되게 잘 되지 않았어? 이거 누가 보면 그렇게 똥은 안 싼 줄 알 거 아니야. 향로의 맹세. <laughs> 향로의 맹세. <laughs> 죄송합니다. 아까 나 눈썹 플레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